안녕하세요. 사회복지 과정을 직접 공부해보고 알려드리는 교육 담당자 명수입니다. 오늘은 이제 사회복지사 공부하시려는 학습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고민하는 사회복지사 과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과목을 선택할 때 사회복지 과정에는 전공 필수 과목과 전공 선택 과목이 있어서 필수 과목은 무조건 들어주셔야 되지만 선택 과목은 어느 정도 학습자분이 원하는 과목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사회복지 선택 과목을 내가 듣고 싶은 과목을 정해놓고 듣는 학습자분들보다 제일 쉬운 과목을 듣기 희망하는 학습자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수업을 들어봤을 때 가장 쉬웠던 과목을 좀 추천해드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되는 들으면 절대 안 되는 과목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학점은행제 사회복지사 분야로 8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고 있고, 사회복지사 과정을 저와 함께 공부해서 취득해주신 학습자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회복지사를 쉽게 취득할 수 있는 유용한 데이터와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어서 사회복지 과정을 찾는 학습자분들이 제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다른 분들보다는 굉장히 쉽고 편하게 진행할 수 있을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 궁금하거나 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이나 좀 더보기란 참고해서 문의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회복지사 2급 과정을 진행하실 때 가장 필수적으로 아셔야 되는 부분은 2020년도 이전에 사회복지 관련 과목을 한 과목이라도 들으셨다면 구법 적용자로 대상돼서 14과목만 들어주시면 되고요. 사회복지 관련 과목을 여태까지 수업 들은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신법인 17과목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고등학교 졸업자분들은 학위 취득과 자격증 과정을 함께 하셔야 되기 때문에 14과목, 17과목보다는 조금 더 많은 과목을 수업 들어주셔야 된다는 부분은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회복지사 과정에 대해서 17과목을 이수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신법 위주로 설명을 드리면 전공 필수 10과목과 전공 선택 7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필수 과목은 말 그대로 필수이기 때문에 무조건 들어주셔야 되는 수업이고, 선택 과목 7과목에서는 최대한 쉬운 과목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학습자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듣는 과목은 가족복지론, 가족상담 및 가족치료, 노인복지론, 아동복지론, 청소년복지론, 장애인복지론, 여성복지론, 정신건강론 등등의 과목이 있고, 이외에 이제 또 다른 선택 과목은 의료사회복지론, 프로그램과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 학교사회복지론, 산업복지론, 복지국가론, 정신건강사회복지론 등 좀 다양한 과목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첫 학기 수업 듣는 학습자분들은 제일 쉬운 과목을 먼저 듣고 학점은행제 수업을 적응해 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저는 제일 추천해드리는 과목이 첫 번째 학기는 전공 필수 5과목과 전공 선택 2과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필수 과목으로는 사회복지학개론과 사회복지실천론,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지역사회복지론, 사회복지실천기술론 요 과목들을 조금 많이 추천해드리고 있고, 선택 과목으로는 가족복지론과 가족상담 및 가족치료, 노인복지론 과목이 제일 쉬운 편이어서 이렇게 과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은 혹시 내가 첫 번째 학기 수업 이후에 빠르게 실습을 나가고 싶어서 두 번째 학기에 실습을 계획하고 있는 학습자분들은 선이수 과목을 들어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선이수 과목이라고 하는 것은 전공 필수 4과목과 전공 선택 2과목 이상 들어주셔야 되는 거여서 수업을 들을 때 꼭 전공 선택 과목으로 다 첫 번째 학기 듣지 마시고 가급적 어떻게 될지 모르니 전공 필수 4과목을 포함해서 7과목 혹은 8과목을 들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학점은행제 수업을 이제 온라인 수업이다 보니까 그냥 굉장히 쉽게 언제든 신청하면 되는 줄 아는 학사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수요가 많고 쉽고 인기가 많은 교육원일수록 과목이 빠르게 마감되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학기 사회복지 관련 수업을 내가 7과목이나 8과목을 들었으면 두 번째 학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서 이제 주의사항을 좀 전달해 드릴게요. 첫 번째 학기와 두 번째 학기 과목이 절대 중복돼서는 안 됩니다. 가끔 1학기 들은 과목을 다음 학기에 그대로 신청하면 되나요? 라고 물어보는 학사분들도 계시는데, 절대 첫 번째 학기 들은 과목과 두 번째 학기 들은 과목이 동일한 과목이면 안 돼서 꼭 다른 과목으로 신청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선택 과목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선택 과목도 첫 번째 학기 들은 과목과 다른 과목으로 선택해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의사항인데요. 교육원에서 혼자 수업 듣는 학사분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부분인데, 사회복지사 교육원에 들어가셔서 수강 신청 누르고 사회복지학 전공 카테고리를 눌러주시면 사회복지 관련 과목들이 나오실 거예요. 거기서 가끔 보면 사회복지 전공 선택 과목으로 인정되지 않는 과목들도 같이 섞여 있습니다. 이 과목들은 사회복지로 학위를 취득할 때는 인정되지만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할 때는 인정이 안 되는 과목들이기 때문에 이 과목은 피하셔야 되는데, 대표적인 과목들을 설명해 드리면 사회심리학, 사회학개론, 심리학개론, 조직심리학 등과 같은 과목들은 사회복지 전공 선택으로 인정되는 과목이 아니고 다년제 사회복지 학사 전공으로 학위 취득할 때 인정되는 과목이다 보니 이 과목들은 수업 신청할 때 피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대로 된 상담을 받고 싶다면 아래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 참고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사회복지사를 직접 공부해본 교육 담당자 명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